이 차 민생지원금 신청기간 및 지급일 이것 조심하세요. 민생회복지원금 이 차는 일 차 지원에 이어 국민생활 안정을 위한 추가 지원 정책입니다. 고물가와 경기 침체 속에 내수 활성화와 소상공인 지원을 목표로 도입되었으며 국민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령 가능한 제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일 인당 지급액 십만 원, 지원 방식 신용카드, 지역사랑상품권, 선불카드 등 사용지역 주민등록상 주소지 기준 내. 무엇보다 이번 이 차 지원은 일 차 수령자 중 소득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국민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지급 방식과 사용처가 일부 개선되어 더 유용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절대 주의하세요. 민생회복 소비쿠폰 이 차 지급을 앞두고 국민지원금을 사칭한 스미싱이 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다. 민생회복지원금 이 차 대상은 누구? 민생회복지원금 이 차 대상은 아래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국민입니다. 일. 일 차 지원금을 수령한 자. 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팔 일 기준 국내 거주자. 삼. 소득 상위 십 퍼센트 제외 마이너스 건강보험료 월 납부 기준 직장 이십칠만 삼천 원 이상, 지역 이십일만 원 이상. 민생회복지원금 이 차 지급시기 및 신청기간. 신청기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월 시월 삼십일일 금. 지급시기 신청 후 평균 이십오 일 내 자동 지급. 첫 주는 요일제 적용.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지정 요일에 신청 가능하며 이후 자유신청으로 전환됩니다. 신청기간이 사십 일로 넉넉해 보여도 마감일이 다가올수록 혼잡할 수 있으니 가능한 빨리 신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민생회복지원금 이 차 신청 방법 총정리. 민생회복지원금 이 차 신청 방법은 아래와 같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구분됩니다. 일. 온라인 신청 방법. 카드사 홈페이지 또는 앱 예 케이비국민카드 마이너스 케이비페이, 신한카드 마이너스 신한플레이 등 지역사랑상품권 앱 지류모바일 지원, 지자체 지정 포털 또는 정부통합지원 플랫폼. 이십사 시간 접수 가능. 본인 인증 후 간편하게 삼 분 내 완료됩니다. 이. 오프라인 신청 방법. 주민센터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카드사 제휴은행 창구. 신청 시 신분증 필수 지참. 평일 오전 구 시 오후 사 시 방문 가능. 고령층이나 비스마트폰 사용자에게 추천되는 방법입니다. 절대 주의하세요. 민생회복 소비쿠폰 이 차 지급을 앞두고 국민지원금을 사칭한 스미싱이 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다. 보안업체 이스트시큐리티는 지난 팔월 이십육일부터 국민지원금 신청 대상자에 해당하니 온라인 센터에서 신청하라는 문구와 함께 악성 링크가 포함된 문자 메시지가 대량 유포되고 있다고 경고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면 정부이십사를 위장한 피싱 사이트로 연결되며 맞춤 혜택 조회하기 버튼을 통해 특정 앱 설치를 유도한다.
이 악성 앱이 설치되면 전화번호, 단말기 고유식별자, 통신사, 모델명, 오에스 버전, 연락처, 문자, 사진 등 광범위한 개인정보가 피싱 사이트 서버로 전송된다. 특히 문자메시지 가로채기 기능을 통해 금융앱 인증번호 탈취가 가능해 금전 피해로 이어질 위험이 크다. 일부 악성 앱은 영 점 이 초 간격으로 스미싱 문자를 자동 전파해 가족 and 지인 피해 확산도 우려된다. 특히 우리 주변의 노년층 분들은 절대 주의하세요. 정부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민생회복 소비쿠폰 이 차 신청을 받는다. 지급액은 일 인당 십만 원이며 사용기한은 십일월 삼십일까지이며 미사용 잔액은 자동 환수된다.